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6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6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이곳에 있는
아멘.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앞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 칙령으로 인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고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고레스 왕 다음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 때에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인해서 16년 동안이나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 16년이라는 시간 사이에 또 왕이 한번 바뀌게 되어지는데 그 왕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리오 왕입니다. 다리오 왕 2년째까지 중단된 채로 있었던 성전 건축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에 의해서 다시 시작됩니다. 그런데 또 새로운 악역이 등장하고 말았습니다. 그 땅의 총독들이 다가와서 이 공사가 누구의 명령으로 진행되는 것이냐며 따집니다. 다행히 공사가 중단되진 않았지만 그들은 다리오 왕에게 이 공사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칫하면 또 공사가 중단될 것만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이어서 일어난 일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총독들의 보고서를 읽은 다리오 왕은 조서를 내립니다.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모든 창고를 열어서 그 조서를 찾아 확인하도록 지시합니다. 다리오 왕의 추측과는 다르게 고레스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린 이 조서는 바벨론 궁이 아닌 왕의 여름 휴양 별궁이었던 악메다 궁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 조서의 내용이 오늘 본문 3절과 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조서에는 성전의 크기, 성전의 지대가 얼마인지 기록되어 있었고 성전 건축에 들어가는 모든 경비는 왕실에서 낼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느부갓네살 왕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한 모든 것들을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원래의 자리에 두라는 조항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이 조서를 읽은 다리오 왕은 편지를 보내왔던 총독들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그 자리에 얼씬하지 말고 그 일을 막지도 말고 하나님의 성전이 제자리에 건축되도록 하라. 이 명령은 지역적인 접근 금지뿐만 아니라 그들과의 관계적인 접근 금지도 포함하는 명령입니다. 온전히 유다 귀환민들 스스로가 성전 건축 일을 주관하도록 다리오가 명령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리오는 또 하나의 조서를 내리는데 그 조서의 내용이 오늘 본문 8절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본문 8절을 보시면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비용이 모자라지 않도록 꾸준히 주라고 명령합니다. 또한 성전 건축에 대한 재정 지원이 처음에만 행해지다가 나중에 가서는 흐지부지 되지 않도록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라는 명령까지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다리오 왕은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 즉 제사에 사용되는 모든 제물까지도 세세하게 언급하면서 다 공급하라 명합니다. 고대 근동의 다른 종교들은 제물로 드려지는 짐승에 대한 제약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짐승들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오 왕은 자신의 종교 문화적 배경과 다른 이스라엘의 제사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들에게 필요한 제물을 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조서를 어기거나 변경하는 사람은 중한 형벌을 받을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조금 이상함을 찾으셨습니까? 바벨론이 대체 무슨 아쉬움이 있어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잘 해주는 것입니까? 보통 저러한 명령들은 약소국이 강대국에게 하는 약속이어야 왠지 어울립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저 고향 땅으로 귀향시켜주는 것, 성전 건축을 허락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고마운 일인데 성전 건축에 필요한 돈과 물자들, 심지어 제사에 필요한 제물들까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지 않도록 세심하게 골라준다는 것이 너무나 신기한 일입니다. 또 오늘 본문 초반부를 보면 다리오 왕이 그 총독들의 보고서를 외면하지 않고 지체 없이 문서고를 열어서 역사의 기록들을 살펴보게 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 지나간 통치자의 역사적 사료를 찾아보는 일은 굉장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중대한 국가적인 사항을 결정하거나 혹은 중대한 과거의 행적에 대한 과오를 묻기 위한 일로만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국 내에서 큰 정치적 요소도 아니고 국가적 사안도 아닌 이 팔레스타인이라는 땅의 종교적 문제로 인해서 이처럼 수많은 방백들과 왕이 찾아서 그 문서를 찾기 위해 나선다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라는 것이죠. 특히 문서를 찾기 시작한 바벨론 궁에서 나오지 않자 다른 궁까지 찾아 나선 것 또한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열심이, 이러한 모든 일들이 과연 누구의 열심입니까? 이것이 다리오의 열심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일하심입니다. 16년간의 성전 건축 중단이라는 그 암울한 상황 속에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시고 총독의 방해처럼 보인 그 사건을 통해서는 오히려 다리오 왕의 조서를 내리게 하심으로 성전 건축이 더욱 순탄하게 진행되도록 한 열심의 장본인이 다리오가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에스라는 우리가 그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물론 본문에 등장하는 다리오 왕, 그리고 처음 칙령을 발표하였던 고레스 왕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에서, 아니 온 우주 만물 가운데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에게 더욱 우리의 초점이 맞춰져야 함을 에스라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기 때문에 당신께서 주신 약속을 결코 어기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 뜻을 이루고자 하는 우리에게 오히려 더 큰 절망과 시련이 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 안에 속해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말씀 앞에 순종한다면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에스라서 6장 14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 구절에서 말하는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권면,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그들의 권면을 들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서 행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약속하신 것을 결코 어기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형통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다리오 왕을 통해 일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 속에서도 상상할 수 없는 섭리를 통하여 우리의 멈추어진 일들을 다시 시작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유다의 장로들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삶은 내 뜻보다 더 크신 계획으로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늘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굳건히 붙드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이런 삶을 함께 살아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도 말씀 앞에 결단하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는 은혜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탄하는 은혜와 그 놀라우신 섭리에 감사하는 그 큰 은혜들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지혜를 가지신 선하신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의 삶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평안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바라보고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지혜로, 내 수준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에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을 오늘도 마음껏 맛보고 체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